안녕하세요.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필리핀 소식을 알려드리는 필생TV입니다. 오늘은 필리핀 여성을 여친으로 만나면 어떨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전 세계의 여성이 다 가지고 있는 성향이 틀리고 제가 보는 관점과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관점이 다를 수 있으니 심각하게 듣지 마시고 재미로만 들어주세요. 필리핀 여성들은 어떻게 보면 하얀 피부를 좋아하고 키가 어느 정도 큰 사람을 만나고 싶어하는 한국 남자들한테는 동남아시아 다른 나라의 여성들에 비해 선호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살다 보면 의외로 필리핀 여성들이 그렇게 피부색이 검은 여자들보다는 구릿빛의 이국적인 피부를 가진 사람들이 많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와 다른 시각을 가진 서양 사람들의 눈에는 필리핀 여자들이 아름답다고 느껴지는 이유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필리핀의 오랜 식민지 생활로 미국, 스페인계의 혼혈을 가진 사람들이 많고 키는 보통 150, 155 정도로 작고 160이 넘어가면 키가 크다고 생각하는데 키가 작다고 하여도 다리가 긴 몸매의 비율이 좋아서 상대적으로 키가 커 보입니다. 그런 여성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미 관점과는 조금 다른 세계적인 미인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이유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쌀밥을 선호하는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인지 20대 중반이 넘어서면 비만인 체형을 가지는 경향이 있고 배고픈 걸 잘 참지 못해서 꼭 시간에 맞추어서 식사를 챙겨서 먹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여성들은 특유의 성향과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을 즐겁게 합니다. 어려서부터 필리핀 여성들은 delicadeza, 스페인어로 남을 배려하는 특별한 교육을 받고 자란다고 합니다. 그것은 상대에 대하여 예의, 매너, 취향 등을 배려하며 즐거움을 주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그런 영향이 있어서 그런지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만나보게 되는 대부분의 필리핀 여성들은 특유의 개성을 가지고 있고 명랑쾌활하며 긍정적이며 항상 삶의 밝은 기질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는 길을 가다가 우연히 만나게 되는 젊은 여자한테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지나가면 이 인간 뭐지? 하면서 이상하게 생각하여 성추행으로 신고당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Hi 하고 인사만 해도 웃으면서 즐겁게 손을 흔들어주며 지나가는 많은 여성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가난하다고만 생각할 수도 있는 필리핀 여성들을 보면 그들이 어디서 저런 행복한 미소가 나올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도 영상을 만들기 위해 그녀들을 만나거나 하면 그들에게 나오는 에너지와 배려심이 저희 삶의 활력을 줄 때가 있습니다. 또한 필리핀 여성은 상대방을 이해할 줄 알고 인내하며 침착합니다. 대부분의 필리핀 여성은 예의 바르게 행동하도록 교육받으며 자라왔기 때문에 공공장소에서 사람을 만날 때 다투거나 큰 논쟁을 하는 것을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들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정중하게 말하는 법을 배워왔기 때문에 논쟁은 다른 사람들에게 비난받는다는 걸 알고 있어서 항상 부드럽고 조용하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러기에 남자친구의 말도 잘 들어주고 이해해 주려고 합니다. 또한 필리핀 여성들은 돈보다 가족을 우선시합니다. 가족에 대한 사랑은 필리핀 사회의 전통적 특징이죠. 필리핀 사람들에게 가족은 항상 최우선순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가난한 나라라고만 생각하는 필리핀의 여성들은 가족의 긴밀한 사랑의 유대를 자신의 자산으로 봅니다. 그들은 가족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자신을 희생하기 때문에 필리핀 여성을 여친으로 만나게 될 경우에는 그녀의 가족에 대한 배려를 먼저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필리핀 여성은 모계 사회의 영향으로 가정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 좋은 아내가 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들의 가정은 그들에게 큰 자부심의 원천이며 가족을 위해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환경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기에 집에서 고함을 지르는 것조차도 집을 훼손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소리를 지르거나 물건을 던지는 행위를 하는 필리핀 여성은 거의 없습니다. 싱글맘이 되더라도 거의 90% 이상은 자신이 책임을 지고 아이를 키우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필리핀 여성들은 가난해서 다 대학을 갈 수 없지만 필리핀 문화가 고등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기에 어릴 적부터 성취에 대한 자부심을 심어주어서 남자들보다 대학을 더 많이 가고 많은 여성들이 사회에 진출하여 좋은 사회적 위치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동아시아에서 유일한 로마 카톨릭 국가이어서 필리핀 여성들은 신앙심이 좋아서 가정에서는 신앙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런 장점을 가지고는 있지만 단점도 있겠죠. 필리핀 여성들의 큰 단점은 질투와 집착입니다. 여성분들의 질투심, 어느 국가를 막론하고 다 있겠죠. 하지만 필리핀 남자들이 바람기가 많고 책임감이 없어서 결혼하자고 해놓고 애만 낳고 그냥 바로 가족 버리고 가버리는 일이 빈번해서인지 아이들은 싱글맘 엄마한테 태어나서 아버지 없이 자라거나 아니면 주위에서 그런 것을 많이 보고 자라서인지 남자를 못 믿게 되어 그런 질투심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리핀 여자를 만나서 사귀게 되면 수시로 페이스북 메신저로 영상통화를 하며 남자가 무얼 하고 있나 확인하는 경우가 많고 집착으로 인해 항상 서로 사랑을 하느냐를 지속적으로 확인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게 안 될 경우는 포기도 빨라서 알아서 연락 끊고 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강한 질투심으로 인해 필리핀 여자가 필리핀 남자와 결혼했을 때는 밖에 내보내면 바람이 날 수도 있으니 직장 구하기 쉬운 내가 나가서 돈 벌어올 테니 너는 집에서 애나 보고 살림이나 해 라고 해서 여자들이 일을 하고 남자는 집에서 놀면서 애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경제관념이 부족한 관계로 계산을 잘못할 때가 있고 허영심이 많은 경우도 있습니다. 없는 형편이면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과시욕으로 인한 체면치레를 하려고 빚까지 내어서라도 자기 아이의 생일잔치를 해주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또 다른 것은 필리핀은 역사적으로 몇백 년의 스페인, 미국의 식민지였죠. 그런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피해를 당하지 않으려는 인식이 무의식적으로 작용해서인지 일단은 거짓말을 하고 순간을 모면하려 변명만 늘어놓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오늘은 필리핀 여성을 여자친구로 사귀게 될 경우 어떨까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